맞춤가구 주문 제작 현장 스케치했다. 소재는 엘다, 즉 오리나무로 그가 갖는 내추럴에 편안한 감성 얻겠기에 편안한 소재 중 하나. 구상을 하고 스케치의 묘사, 재단과 오일을 입히는 과정, 그리고 마지막 단계인 조립 포장이라는 일상의 작업 현장. 나름 나른해지기 쉬운 일상의 과정이라지만 하나의 실수도 용납이 안 되는 밀도 높은 과정이다. 하여 가슴의 시선 감성으로 세밀하고 농밀하게 담았다. 그 과정 중 특히 주목할 점은 다름 아닌 장의 고집이 여실하게 드러나는 과정으로 제품 하나하나에 깊이 스며들었다 할 것이다. 맞춤가구 주문 제작 현장, 화장대 이씨 두루두루 살펴보자. 와중 원목 특징에 따른 색상 변화와 거실 벽면에 따른 느낌을 알아보자. 오늘은 엘다, 즉 오리나무를 집중 재조명해보고 왜 많은 님 엘다 원목에 대한 한호와 찬사, 그토록 부르짖는지 그 이유 한번 알아보자. 보고 또 봐도 전혀 질리지 않는 여학생 피부를 보는 듯한 순박한 뒤편, 엇결에 보이는 쨍한 아름다움이라 할 수 있을 것이다. 살짝 감도는 기름기에 아슴푸레 엿보이는 편안한 무늬결을 보노라면 마냥 마음이 편안해지는 원목 수종이라 할 수가 있다. 기타 미송이나 고무나무, 스프러스에 비해 더욱더 성숙된 편안한 이미지를 엿보인다. 그런 연유인지 많은 님 선호하고 찬사를 보낸다 할 수 있겠다 싶다. 물론 개인적인 성향으로는 님 시선에 어떻게 보일지는 많은 원목 수종, 비교 검토가 끝난 뒤에나 비로소 안목으로 발생될 것으로 사료가 된다. 많이들 보시고 비교 검토 바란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설정 부탁합니다. 배부리 행복한 나무에게는 큰 힘의 바탕이 됩니다. 배부리 행복한 나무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꾸벅 꾸벅.